잘 찾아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선생님들께서 살아가는 동안 평생 도움을 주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귀인은 삶의 중요한 순간에 도움과 기회를 주는 특별한 존재이며, 길신은 선생님들께 안정과 성취를 가져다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잘 활용하시어 하시는 일 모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은 천간이 신금이고 지지가 축토로 이루어진 사주를 가지고 계십니다. 신금은 귀금속처럼 단단하면서도 섬세한 기운을 상징하며 정교하고 세밀한 사고방식을 나타냅니다. 축토는 겨울에 차갑고 단단한 대지로 안정적이며 신뢰를 중시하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신금과 축토의 조합은 섬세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지닌 성격을 형성하며 신축생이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삶을 추구하면서도 자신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십이운성에서 신축생은 축토의 위치로 묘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묘는 생명력이 움트는 단계로 자신의 역량을 서서히 드러내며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이는 신축생이 한 번에 큰 변화를 이루기보다는 점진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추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묘의 기운은 인내심과 성실함을 강조하며 이러한 성향은 신축생이 사회적 신뢰를 쌓고 안정된 기반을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축생의 십성에서는 신금이 축토를 만날 때 편인의 기운이 나타납니다. 편인은 창의적이고 직관적인 사고를 상징하며 신축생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특히 학문적, 예술적 또는 연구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편인의 기운이 지나치게 작용하면 내향적이거나 과도하게 고립된 태도를 보일 수 있으므로 타인과의 협력과 소통을 중시하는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합니다. 귀인의 측면에서 천을귀인은 신축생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천을귀인은 예상치 못한 도움과 기회를 가져다 주는 존재로 신축생의 사주에서 뱀이나 닭의 기운이 있을 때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는 신축생이 중요한 순간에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음을 나타냅니다. 천을귀인은 특히 신축생이 직장에서 성공하거나 개인적인 목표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삼합귀인은 신축생의 인간관계와 협력적 성공을 돕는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축토는 닭과 뱀의 기운과 삼합을 이루며 이는 협력과 조화, 화합을 상징합니다. 삼합의 기운이 완성될 때 신축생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을 바탕으로 목표를 이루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합귀인의 작용은 특히 직장 내 협력자나 사업적 동반자를 통해 재정적 성공이나 사회적 성취를 이루는 데 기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삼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에는 인간관계에 중점을 두고 신뢰를 기반으로 협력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문창귀인은 신축생의 학문적 성취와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길신입니다. 문창귀인의 기운은 신금의 섬세함과 축토의 안정감이 결합될 때 더욱 강하게 작용하며 이는 신축생이 학문, 연구, 창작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 기운은 신축생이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성과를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창귀인의 기운은 자녀 교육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자녀가 학업적으로 좋은 성과를 거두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월덕과 천덕은 신축생의 삶에서 안정과 신뢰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길신입니다. 이들은 신축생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존경받으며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닭과 뱀의 기운이 함께 있을 때 월덕과 천덕의 작용이 강해지며 이는 신축생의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재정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월덕과 천덕의 기운은 긍정적인 태도와 선행을 통해 더욱 강하게 작용하므로 신축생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폭덕귀인은 신축생의 재물운과 깊은 관련이 있는 길신으로 닭과 뱀의 해와 같은 시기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폭덕귀인의 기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며 신축생이 재물을 쌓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폭덕귀인의 영향을 받을 때는 신중한 태도로 재정을 운용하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균형 잡힌 태도를 유지할 때 폭덕귀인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신축생이 이러한 귀인과 길신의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묘의 기운을 가진 신축생은 인내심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자신의 목표를 꾸준히 추구해야 합니다. 둘째, 편인의 기운은 창의성과 직관력을 상징하므로 이를 활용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셋째, 삼합의 기운이 완성되는 시기에는 협력과 조화를 통해 중요한 성취를 이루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문창귀인과 월덕, 천덕의 기운을 통해 학문적 성취와 사회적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축생은 신금과 축토의 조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금의 정밀함과 축토의 안정감이 균형을 이룰 때 귀인과 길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이를 위해 지나친 완고함이나 내향적 태도는 피하고 유연하고 협력적인 태도로 삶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건강을 유지하고 꾸준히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키는 노력을 기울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신축생께서는 천을귀인, 삼합귀인, 문창귀인, 복덕귀인 등 다양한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주를 타고나셨습니다. 여기에 더해 묘의 기운과 편인의 특성을 활용하면 더욱 안정적이고 발전적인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시고 귀인과 길신의 작용이 강한 시기에 기회를 놓치지 않으신다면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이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주에서 귀인은 어려운 순간에 도움을 주거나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특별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귀인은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 예상치 못한 좋은 환경 또는 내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길신은 좋은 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내 삶에서 안정과 발전을 이루는 데 힘을 더해줍니다. 길신은 특히 학문적 성취, 재물운, 인간관계, 그리고 나의 내면적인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귀인과 길신이 잘 작용하기 위해서는 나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귀인은 내가 타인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을 때 더욱 효과적으로 나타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겸손한 자세로 조언을 받아들인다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길신의 에너지는 내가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삶을 대할 때 강하게 작용합니다. 욕심을 부리거나 지나치게 서두르기보다는 내 삶의 흐름을 믿고 차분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삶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운의 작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귀인과 길신은 혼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태도와 행동을 통해 강화됩니다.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고 타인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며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귀인과 길신의 작용이 더욱 강해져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선생님들을 평생 도와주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귀인은 타인의 도움과 조언으로, 길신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선생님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귀인과 길신의 작용을 통해 선생님들의 삶이 더욱 안정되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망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